사람 중심, 민생 중심, 의회다운 의회, 경기도 의회 소식.
누군가의 브이로그처럼 라디오를 통해 오디오로그 형식으로 경기도 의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경기A로그.
도의회라고 하면 나랑은 너무 동떨어진 것 같고 괜히 거리감이 느껴지신다는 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경기 A로그에서 마음껏 소통하시고 여러분들 조금 더 친밀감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첫 번째 소통의 문을 열도록 할 텐데 바로 오늘 첫 주인공입니다.
네. 두구두구두구.
경기도의회 김정호 국민의힘 대표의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환영의 박수.
<laughs> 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네.
저희들이 박수 웬만하면 잘 안 치는데 다시 한번
아, 그래요?
네, 네, 네,
쳐드릴게요. 아유,
네, 환영의 박수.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저희도 첫 코너이고 또 첫 손님이시고 환영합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 첫 방송의 첫 출연이시니까 의미가 굉장히 깊거든요.
네.
저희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회에서 국민의힘 대표의원을 맡고 있고 광명시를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정호 도의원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첫 방송, 첫 출연, 그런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뿐인데 오늘 실수 없이 잘했으면 좋겠고, 제가 떨리는 만큼 준비한 것도 많지만 우리 경기도민들에게 많은 정보와 의사를 전달해드리고 유익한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laughs>
<laughs>
아니, 첫 방송 출연 경험이 별로 없으셨다고 아까 우리 방송 들어가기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되게 달변이신데요?
아우, <laughs> 네.
거기다 아이 컨택이 굉장히 자연스러우시죠.
아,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OBS TV에서는 한번 출연하셨다고요?
네, 맨 처음 당선되고 기본적인 의원들 출연할 때 한번 방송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구나.
네.
아니, 그리고 예, 우리 의원님이 우리 OBS와 연이 좀 많으세요. 제가 좀 또 취재를 했죠.
네.
예.
<laughs>
어허.
또 우리 의원님이 지난해 우리 OBS 자치분권 대상을 또 수상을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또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예.
네. 그것뿐이 아닙니다.
아,
지방의회 복지대상도 수상하셨어요.
예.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쳐야 돼.
<laughs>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상을 많이 타셨습니다.
예.
저는 기본적인 역할을 한 것뿐인데요. 그래도 많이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셔서 그런지 상을 많이 주셨는데 그만큼 그 상의 무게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의 본분 역할을 충실하고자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아니, 우리 지금 그 대표 의원님께서 되게 말씀을 조근조근 되게 상냥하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의원님을 조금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서 아주 강렬한 사진 하나만 딱 봤었거든요.
네.
딱 주먹을 불끈 쥐시고 그 도의회였죠, 거기가.
<laughs>
그 연단에 서셨던 모습.
네네.
예, 그래서 너무 아우 되게 강하신 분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매년 두 번 대표 연설을, 교육단체 대표 연설을 하는데요.
예.
이번에 이제 첫 번째 연설을 할 때 마지막에 저도 모르게 도민들을 위해서 정말 국민의힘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 갑자기
어.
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당황을 했지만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연출된 게 아니었군요. 아.
<laughs>
근데 강한 모습이라기보다는 뭔가 의지, 불끈 뭐 이런
네.
의지의 표현.
파이팅의 모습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
반드시 저희가 정치인들은 약속을 지켜야 되고 저희가 하는 역할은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뛰는 역할이기 때문에 경기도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저희들의 기본적인 역할 그리고 부분적인 그런 역할들은 해내겠다는 의지가 좀 표명이 돼 있었습니다.
예. 음. 음.
네.
야, 이게 이런 자신의 생각 이런 것들이 그 몸속에 다 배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몸에서 나와요.
<laughs> 네.
우리 주혜경 그 아나운서도 음악 나올 때 막 춤을 추는 이유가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몇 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정말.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어나서 춤 좀 춰야겠네.
네.
예.
근데 일단은 저희가 모시면서
음.
네.
대표 의원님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저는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음.
네.
일단은 도의원분들이 이 도민들을 대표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의원분들을 대표하는 분이신 건가요? 대표 의원님이라고 하면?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말 첨예하게 78대 78이라는 동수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음.
아.
현재 76대 76 동수인데 그 중에 이제 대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전체 의원들의 의견, 의사들을 저희가 의원총회를 통해서 수렴을 하고 그것을 교섭단체 간 교섭을 할 때 그 의사를 거기에 반영을 하는 거고요.
예.
대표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대표 의사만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전체 의원님들의 뜻을 최대한 반영을 하고 그 의사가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우리 여의도 국회에 비견을 하면 그 원내 대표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뉴스 보시는 우리 청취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당 대표 같은 경우에는 원내 원외를 다 아우르는 거지만 원내 대표는 국회의원들을 이제 관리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내는 거.
네. 네.
그게 바로 이제 국회 경기도의회에서는 이제 의원님이 하시는 바로 그런 역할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 밑으로 내려보면 어쨌든 현재 뭐 양당의 대표 국회에도 있듯이 똑같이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음.
네.
예.
네.
그렇군요. 그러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76분을 대표해서 이제 대표 의원 자리에 계시니까 뭔가 느낌이 나는 대표야, 뭔가 격식을 좀 차려야
네.
<laughs> 그렇죠.
돼, 이런 느낌이시지 않을까?
왠지 어려워 보입니다. 저희도 좀 지금 불편합니다. 예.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음.
저는 뭐 꼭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어쨌든 저희가 초선으로 입문을 해서 지금 현재 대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재선 3선 의원들도 계시고 각자 의원들의 역할이 있고 그만큼 그 의원들의 뜻을 받들어서 제가 대표의원이 됐기 때문에
음.
네.
더욱더 <clears throat> 겸손한 자세로 또 의원 뜻을 받들어 가는 것이 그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저는 굉장히 개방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대표실 또 교육단체실은 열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의원들 오시면은 함께 차 한잔 하면서 덕담 나누고 지역 현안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또 오늘 또 이렇게 그 방송 출연하시면서 또 그 정치인들 하면 딱딱하다는 그런 선입견 있잖아요. 그거 한번 좀 풀어주시는 그런 계기도 한번 또 마련해 주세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음.
예. 언제나 대표실 열려 있다라고 하셨는데 지나가다가 그 도민분들도 들어가셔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시고 하셔도 됩니까?
사실 뭐 저희 이제 공무원분들한테도 그렇고 이제 사실 저희가 12층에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시기는 좀
예.
아, 쉽진 않네요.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공무원분들께도 언제든지 찾아와서 현안 문제 좀 상의하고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왠지 이 의원이라는 신분 그리고 이제 대표실이라는 이런 것 때문에 좀 쉽게 접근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저는 그렇지 않았다고 봅니다. 어쨌든 최대한 편하게 접근하고 수평적인 관계에서 서로 대화를 해야 되지 수직적인 관계에서는 많은 게 나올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2기 대표를 시작해서 현재 3기 대표를 하고 있는데 아마 더 많은 의원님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그 역할을 해보시라고 한 것 같은데요.
예.
그런 경직됨보다는 의연한 사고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 의원님 그러면 그 대표 의원님 그러면 임기가 몇 년인 겁니까?
저희는 당헌 당규에 의해서 1년씩 하도록 돼 있고요.
음. 어. 예.
연임 저희가 이제 자체 규정은 정해져 있지만 1차, 2차, 3차까지 연임하는 거는 관계는 없습니다.
예. 임기는 1년으로 되고 연임이 가능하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오늘
그럼 이제 본격적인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럴까요? 일단은 저희 본격적인 얘기를 나누기 전에 청취자분들하고도 소통을 이제 오늘 하셔야 되는데
예, 예, 또 있습니다. 예.
네, 네.
거리감을 조금 좁히기 위해서는 선물만 한 게 없거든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앞서 오늘 나눌 이야기에 대해서 저희 퀴즈를 좀 드렸어요. 밖에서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간식 선물을 드리는 코너를 통해서 퀴즈를 드렸는데 오늘 함께 하시는 분 김정호 대표 의원님이십니다.
네.
자, 저희가 문제를 다시 한번 청취자 여러분 드릴 거고요.
예.
들으시면서 앞서서 드렸던 그 문제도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드리는 문제와 뒤이어서 우리 의원님께서 주실 힌트 이런 것들도 잘 들어주셔서
네.
음.
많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다시 한번 드릴까요?
예. 경기도의회가 지난해 전국 최초로 주민들이 삶의 질 향상과 행복 추구를 위해서 평생에 걸쳐 학습하고 교육받을 수 있도록 경기도 땡땡 학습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가결했습니다. 어떤 도시를 만들겠다는 건지 정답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보기는 두 개가 나가고 있죠. 1번,
평생 학습 도시, 조기 교육 도시.
2번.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샵 0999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창이고요. 잠시 후에 경기도의회 김정호 국민의힘 대표 의원과 함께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힌트 조금 주실까요?
저희가 평생 교육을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평생 학습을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유. 예.
네.
저희는 평생 살아가면서의 교육은 <laughs> 누구에게나 <laughs> 공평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힌트 한 3번 주신 것 같아요.
주님, 예, 주님, 저희도 평생 방송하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예.
사장님 듣고 계시죠? <laughs> 네, 힌트 드렸습니다. 여러분 정답 아시면 샵 0999 보내주십시오. 사실요, 경기도 의회에서 우리 일반 국민들, 우리 일반 도민들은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지 잘 모르거든요. 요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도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입법 활동을 하다 보면 가장 큰 것은 조례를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그런 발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담아서 법적인 효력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내용들을 토대로 예산을 지원해서 그 사업들이 확장이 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조례안이 참 궁금해요. 일단은 오늘 퀴즈로 드렸던 그런 조례안들도 있고 여러 가지 조례안을 많이 만드시죠?
예.
네, 그렇습니다.
발의도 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얼마에 한 번씩 조례안을 만드세요?
얼마나 한 번씩은 아니고요.
음.
자기가 필요한 분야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그것이 뭐 때와 장소는 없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회기가 열릴 때마다 조례안을 상정을 해서 이제 본인의 조례들이 이제 통과되고 이제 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생학습 교육에 관심이 많고 또 장애인 관련된 그 사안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좀 집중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다른 의원들께서는 어쨌든 지역의 문제 그런 부분들이 예산이 지원이 되려면은 어쨌든 법이 제정이 돼 있어야 그 법을 토대로 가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은 조례들을 재개정하고 있는데 그런 역할 속에서 도민들이 행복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음. 음. 근데 그 경기도 의회 차원에서 조례안을 많이 발의한 의원들에게 그 연말에 뭐 상 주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어.
뭐 많이 했다고 상을 주는 건 아니고요. 이제 최우수 조례 상이 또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지역에 도움을 주는 이제 위원회에서 선정을 되는 그런 상들을 주고 있는데요.
예. 음. 예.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마 나름대로 상을 받게 되면 뿌듯하고 또 그것이 제대로 제정이 되거나 개정이 돼서 도민들에게 지원이 된다면 아마 그 의원님은 더 뿌듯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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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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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표님은 어떻게 좀 기억에 남는 조례가 아니 있습니까?
네, 저는 뭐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음. 음. 음.
지금 말씀드렸던 이제 평생 학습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저희가 했었고, 그래서 광명시가 평생학습 교육 1호입니다.
음. 예.
전국에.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 이제 기초의원 할 때서부터 그런 관심을 좀 갖게 됐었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례를 또 제정을 해서 저희가 통과도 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현재 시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예. 네.
그렇군요.
일단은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의원님께서.
음.
네, 그렇습니다.
계기가 혹시 있으세요?
제가 아이가 셋이 있습니다.
아, 예.
이 셋을 키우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갖게 됐고요.
와. 음.
조금 미안했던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학교에 이제 관심을 좀 아이들이 갈 때 좀 많이 못 가졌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음.
음.
있었지만 저희 아이들이 크면서 그 친구들이 커가는 과정들도 함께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교육에 좀 관심이 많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자연스레 부모가 갖는 교육에 대한 관심, 그거를 좀 도민들한테 넓혀서 적용을 시키게 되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음.
예.
네. 그리고 뭐 장애인에 대한 교육도 또 특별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어.
네, 장애인 같은 경우도 인간은 누구나 평등하다는 권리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음. 음. 예.
이 장애인들이 어쨌든 장애인들도 유형별 장애가 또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추어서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조례를 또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어. 음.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어떻게 이거 3부 끝나고 우리 또 음악 들으면서 또 신나게 한번 또 의원님하고 또 한번 춤 한번 춰볼까요?
네.
예.
아, 의원님께 춤까지 부탁드리는 겁니까?
예. 아, <laughs> 예.
<laughs>
예. 들썩들썩만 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예.
네.
네.
예.
카메라가 또 비춰야 되는 건가요?
음.
의원님, 저는 부탁드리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자, 일단 저희가요, 퀴즈 정답을 발표하고, 3부로 4부로 건너가야 될 텐데, 오늘 문제가 이거였죠. 경기도의회가 지난해에 전국 최초로, 광명시가 최초였다 뭐 이런 말씀 주셨는데, 전국 최초로 주민들이 삶의 질 향상과 행복 추구를 위해 평생에 걸쳐서 학습하고 교육받을 수 있도록 경기도 평생학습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가결을 했죠.
음,
이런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취지였습니다. 어떤 도시를 만들겠다는 거였는지 보기 두 개가 있었는데 보기부터 일단 소개드리겠습니다. 1번이,
평생 학습 도시, 조기 교육 도시.
2번이. 의원님 정답이 1번이었나요? 2번이었나요?
네, 1번 평생학습 도시였습니다. <laughs>
빰빠라밤. 없네요. <laughs> 이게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정답 1번이었고요.
음.
1번으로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당첨자 뽑아서 개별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